여러분 반갑습니다. 손형식 목사 성경강해 오늘은 제 22번째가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거룩의 영역, 거룩의 영향력으로 세상을 살리자. 거룩의 영역, 거룩의 영향력으로 세상을 살리자. 예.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6.25 직후였습니다. 그래서 학교가 모자라고 학생 수는 많으니까 바글바글했어요. 한 교실에 90명씩 있었고 나이 차이도 12살인데 18살까지 같이 공부했습니다. 쉬는 시간이면 쉬는 공간이 없으니까 운동장에 나가서 노는데 뭐 난장판이었습니다. 바글바글했죠. 시설은 없고. 그런데도 시간이 되면 선생님이 반장을 불러서 반장 기준 하면 학생들이 반장 중심으로 줄을 쫙 섭니다. 그래서 앞으로 갓 해가지고 교실로 들어가곤 했습니다. 저는 평생 살아가면서 그 모습을 기억합니다. 반장의 기준 하면 쫙 줄을 서서 난장판으로 놀던 학생들이 서서 규율을 지키며 들어가는 모습이 참 기준이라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확인하곤 했습니다. 제가 70년대에 미국에 왔더니 미국에 교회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교포들의 모임의 장소요, 친교의 모임 정도에서 조금 더 간 그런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그저 와서 대충 모이고는 같이 친교하고 유학생들이 김치 먹고 <laughs> 그런 수준이었어요. 근데 한 번은 제가 성가대 지휘자로 크리스마스 음악회를 했는데 너무너무 교포사회에서는 아주 획기적인 사건으로 잘 됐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어느 집에서 큰 파티를 열어줬습니다. 그래서 다 초청을 했는데 제가 가보니까 이미 파티가 시작됐는데 댄스 파티로 진행된 거예요. 그래서 빙빙빙빙 서로 돌고 돌아가고 있어요. 저는 교회에서만 자랐기 때문에 참 민망했습니다. 어쩔 줄 모르겠더라고요. 아니, 교회 모임인데 댄스 파티로 진행되니까. 그런데 절복 나와서 춤을 추라고 그래요. 댄스를 하라고 그래요. 저는 댄스 못합니다. 제 집사람도 저 못합니다.
그리고 한참 물끄러미 바라보면서 어쩔 줄 모르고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는데, 그때 요은세 목사님이라고 한국에서 다시 가져오신 분이 있는데 가운데로 쭉 가더니 다 같이 기도합시다 그러는 거예요. 댄스가 한참 진행되고 있는데 다 같이 기도합시다. 그러고 큰 소리로 기도를 하시니까 이거 춤을 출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 흩어지면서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무슨 저런 목사가 있느냐, 저런 고지식한 목사가 있느냐, 어디 춤을 추는데 기도하자고 그러는 법이 어디 있냐, 어떤 쪽에서 아, 그거 잘했다, 교회 모임인데 성가대 모임인데 무슨 춤을 추냐, 그러고 막 웅성웅성거렸어요. 그 사건 이후로 목사님이 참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제가 평가해 볼 때 점점 그 분위기가 거룩의 쪽으로 방향이 바뀌는 것을 보았어요. 아, 교회는 교회다. 세상은 세상이고 교회는 교회다. 교회에서 이건 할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것도 있다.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그 모임이 점점 점점 없어지고, 뭐 목장들 모임, 뭐 구역 모임 가면 술 마시고 하던 것도 다 없어지고 점점 성화되는 모습을 제가 기억합니다. 거룩의 영역이 이루어지면 거룩의 영향력이 주어져서 세상이 점점 거룩의 모습으로 변화된다 하는 모습을 제가 본 것입니다. 2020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내가 가는 곳에 거룩의 영역을 이루고 거룩의 영향력을 행사해서 세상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거룩한 세상으로 바꿔가는 역할을 내가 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도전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구별하도록 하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했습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하나님 쪽으로, 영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쪽으로, 신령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 삶을 바꿔가고 주변을 그렇게 바꿔가도록 거룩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삶을 살아라, 그 얘기죠. 예. 내가 사는 것이 거룩의 영역이 이루어져야 되고, 예? 스팟라이트 이렇게 비치면은 제가 있는 곳에 이렇게 스팟라이트 영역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내가 거룩한 영역을 이루고, 그래서 그 영역을 통해서 영향력을 주변에 행사해서 주변을 거룩한 분위기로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것. 예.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려? 후에는 아무 쓸데없이 밖에 버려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소금은 뭡니까? 소금은 우리 일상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거죠. 근데 소금은 첫째가 뭡니까? 자기는 없어지죠. 희생하는 거죠. 그리고 맛을 내죠. 그리고 썩지 않게 보호하죠. 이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삶을 희생해라. 어디 가든지 낮아지고 겸손하고 섬기고 돌보아주고 품어주고 세워주는. 그래서 너는 낮아지고 그래서 세워라. 희생하라. 그 다음에 살려라. 썩지 않게 하라. 여러분, 우리가 빛이 먼저냐 소금이 먼저냐? 빛이 먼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닙니다. 소금이 먼저여야 됩니다. 소금은 내가 희생해서 남을 살리고 내가 희생해서 세상에 살기 좋은 맛을 내는 그것이 내가 뭔지. 그래서 그것이 빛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기를 소금이다라고 먼저 말씀하시고 너희는 빛이라. 산 위에 동네에 빛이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발 아래 두지 아니하면 등경 위에 두나니 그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들에게 빛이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내가 희생해서 맛을 내고 내가 희생해서 남을 살리고 내가 희생해서 섬겨짐으로 세상을 살리는 역할, 그 역할을 했을 때 그것이 빛이 되는 거죠. 아, 저 사람처럼 살아야 되겠구나. 저런 역할을 나도 해야 되겠구나. 어디 가든지 나도 소금으로 먼저 낮아지고 희생하고 섬겨서 살려야 되겠구나. 이것이 빛된 자의 삶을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은 결국은 뭡니까? 어둠을 물러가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을 거룩한 영향력을 행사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세계로 바꿔가는 것. 이것이 소금된 자의 삶이요 빛이 되는 자의 삶이 아닌가. 우리는 새롭게 도전해야 합니다. 제가 어느 플로리다 쪽에 집회 갔다가 오는데 식당에 들렸어요. 그런데 한 30명의 군인들이 버스 대절하고 하다가 내려놓고 식사를 하는데 순식간에 조용했던 식당이 30명이 들어오니까 바글바글해. 젊은 청년들이 막 이런데 바글바글해졌어요. 그래서 서로 이 밥을 해가지고 뷔페로 나눠 먹는데 한 흑인 병사가 밥을 딱 갖다 놓고 식사 기도를 하는데 이건 그냥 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하는 기도가 아니라 아주 진지하게 그리고 깊게 그리고 길게 식기도를 하는데 제가 거기에 매료됐어요. 한참을 쳐다봤어요.
사람들도 다 그 앞을 지나가면서 몸을 움츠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 한 사람의 기도하는 모습이, 식사 기도하는 모습이 병사들을 깨우쳐 주는 거예요. 거룩의 영역을 만들어 거룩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아, 이것이 성도의 삶의 모습이구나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느 잘 믿는 신앙의 청년이 군대 영장을 받아서 교회 스승에게 가서 저 군대 영장 받았는데 가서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살아야 신앙을 지키겠습니까? 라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이 스승의 말이 어디 가든지 복음의 깃발을 꽂아라. 복음의 깃발을 꽂아라. 그게 무슨 말입니까? 가서 내가 네 믿음대로 내 신앙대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봐. 그래서 복음의 깃발을 건져. 그래서 이 청년이 군대에 들어갔죠. 들어가서 내무반에 들어가서 바글바글 하는데 그 청년들이 모여있는 거기서 먼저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었습니다. 취침 시간인데 자지 않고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하니까 사방에서 공격이 들어, 야! 여기가 무슨 교회냐? 여기가 교회인 줄 알아? 집어쳐! 하고 막 벽에를 집어던졌습니다. 신발 구두장을 막 집어던졌습니다. 집어치라고. 그런데도 꾸준히 계속했습니다. 그래갖고 그 다음날 아침에 벽에를 잘 개어서 갖다 주고 구두를 잘 닦아서 갖다 주고 그렇게 해서 자기의 믿음의 삶을 그대로 지켜간 거예요. 그 바쁜 와중에서도 그리고 남을 섬기고 도와주고 남이 하기 싫어하는 일 내가 하고 청소도 내가 하고 그렇게 살았어요. 그랬는데 주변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병사들이 찾아옵니다. 야, 내가 지금 이런 삶의 문제가 있는데 나를 위해서 기도해줘. 내가 집안에 이런 편지가 왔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나에게 나를 위해서 기도해다오. 장교들도 선임자들도 나중에 찾아와서 인생 상담을 하고 신앙 상담을 하고 이렇게 해서 그 내무반이 전체가 바뀌고 그 군대 부대가 다 바뀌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복음의 깃발을 꽂았습니다. 복음의 깃발을 어떻게 꽂습니까? 소금된 자의 삶을 살고 그것이 빛이 되고 그리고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구별해서 살고 그리고 어디 가든지 삶의 기준이 되고, 아, 저렇게 사는구나, 저렇게 살아야 하는구나 라고 사람들에게 본을 보여줘서 거룩의 영역을 만들고, 예? 영역이라는 것은 지역을 만드는, 내가 있는 곳이 거룩의 영역이 다 되는 것이죠. 나의 territory, 영어로 말하면. 그렇죠? 그 다음에 그것이 뻗어나가서 영향력을 행사해서 하나님의 사람의 영향력을 행사해서 주변이 다 거룩의 영향력을 받는 그 지역으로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우리 성도의 삶이요. 2020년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갈까 하는 어떤 무슨 특별한 결심을 하는 것보다도 우리의 삶은 뭡니까? 거룩의 삶이요. 거룩의 영역을 만들고 거룩의 영향력을 행사해서 나 한 사람이 살아서 세상을 거룩의 세상으로 바꿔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캄캄한 밤입니다. 짙은 어둠이 깔려 있습니다. 지척을 분반할 수 없는 입니다. 그런데 그 바다 위에 군함이 떠갑니다. 봉 하고 떠나갑니다. 그런데 갑자기 앞에서 환한 빛이 비칩니다. 깜짝 놀란 사병이, 병사가 마이크를 대고 소리 지릅니다. 여기는 군함입니다. 여기는 군함입니다. 그 빛을 끄십시오. 여기는 군함입니다. 여기는 군함입니다. 아무런 대답이 없습니다. 여기는 군함이요, 물러가시오. 그랬더니 그쪽에서 당신들이 물러가십시오. 당신들이 물러가십시오. 안 물러가는 거예요. 불이 여전히 비춰지는 거예요. 그때 이 병사가 사령관에게 찾아가서 앞에 불이 비치는데 물러가라고 그래도 불을 없애라고 그래도 안 없어집니다. 사령관이 나는 이 군함의 사령관이요. 나는 이 군함의 사령관이다. 물러가라. 그랬더니 그쪽에서 여기는 등대입니다. 사령관님이 물러가십시오. 우리가 잘 아는 영화죠. 세상에 아무리 강해도 기준이 딱 서 있어서 기준이 빛을 비추고 있는 한 세상에 물러가야 되고 세상에 물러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에 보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진리가 뭡니까? 이는 무슨 윤리나 도덕이 진리가 아닙니다. 인간의 죽음의 문제, 죄의 문제, 병의 질병의 문제, 고난의 문제 해결해 주는 것이 진리죠. 그 예수님이 진리십니다. 예수님만이 진리십니다. 예수님 안에 진리가 있고 은혜가 있고 자유가 있고 영생이 있는 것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안다는 것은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으로, 만남을 통해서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매일매일 매일같이 만나고 예수님과 교제하고 예수님과 깊은 사귐을 나누고, 그래서 경험적으로 계속적으로 단계적으로 영적으로 깊이 들어가서 정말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거기서 자유함을 누리며 세상에 빛을 비추는 그런 삶, 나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누구든지 하나님께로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갈 수가 없다 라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시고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 진리는 절대로 세상에서 물러나갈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사령관도 물러나시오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진리가 등대입니다. 예수님이 등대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모든 것이 세상이 밝아지고 세상이 새로워지고 세상이 살아나고 세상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진리 되신 예수님 안에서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가다가 깰 때가 되었으니, 자다가 깰 때가 되었으니 이제는 우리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더 가까워졌다. 이제 새해를 맞이하면서 이제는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더 가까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예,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어둠의 일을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세상적인 땅에 속한 자로 사는 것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빛된 자의 갑옷을 입자는 것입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고 술 취하지 말라. 방탕하고 술 취하지 말라. 음란과 호색하지 말라. 쟁투와 시기하지 말라. 예, 우리는 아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에 대해서 분명히 경각심을 가지고 순종해야 합니다. 단정히 행하라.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라. 방탕하고 술 취하지 말아라. 음란과 호색하지 말아라. 징투와 시기하지 말아라. 예, 세상적인 삶으로 살지 말고 내 삶을 거룩의 영역으로 만들어가라. 그리고 거룩의 영향력을 행사해라. 그래서 내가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 세상을 살리는 사람이 되라. 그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아라. 예, 잠시 잠깐 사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야 합니다. 순간을 위해서, 순간의 쾌락을 위해서, 순간의 욕심 때문에, 순간의 교만 때문에 영원한 영생을 잃어버릴 것이냐, 아니면 영원한 영생, 그 영원히 나에게 보장된 그것 때문에 순간적인 어려움과 시련과 또 사탄의 유혹과 공격을 극복하고 승리할 것이냐. 항상 우리는 거기에다가 기준을 맞춰야 됩니다. 순간에 세상 것의 모든 것은 다 순간 지나가는 겁니다. 그 순간적인 것 때문에 영혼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그 영원한 것이 확실하게 천국에 확실하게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것 안에서 오늘 우리는 순간순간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룩한 사람으로, 소금된 사람으로, 빛된 사람으로 거룩의 영역을 만들고 거룩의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삶으로 승리하시는 2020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